바쁜 아침 건강 챙기고 싶지만 뭐 먹을지 고민되시죠? 든든한 한 끼는 먹고 싶은데 준비는 간편했으면 좋겠고 게다가 아이들까지 챙기려면 더 고민이 많아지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두유제조기 하나로 영양 가득한 단호박죽과 비타민 충전 CCA 주스를 정말 간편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구독 버튼 꾹 누르시면 바쁜 와중에도 아이들 영양 놓치지 않는 슈퍼맘이 되실 거예요. 그럼 시작할게요. 먼저 부드럽고 달콤한 단호박죽부터 시작할게요. 단호박은 4분의 1개가 필요한데요. 딱딱한 단호박을 전자레인지에 2분 정도 돌려주세요. 껍질 벗기기가 쉬워져요. 단호박은 껍질을 살짝 벗기고 한 입 크기로 잘라주세요. 찹쌀이나 맵쌀 2큰술 30ml를 물에 씻어주고요. 두유제조기 용기에 물 300ml를 넣고 손질한 단호박과 쌀 넣고 고온죽 모드를 선택합니다. 3초 후 작동이 시작되는데요. 버튼 한 번이면 알아서 끓이고 곱게 갈아주니까 정말 편하죠. 단호박죽 완성! 취향에 따라 소금이나 꿀을 넣어 간을 맞춰주세요. 저는 단호박이 달아서 따로 간을 하지 않아도 괜찮더라고요. 부드럽고 달달한 단호박죽, 목에 걸리는 것 없이 곱게 갈렸어요. 두유제조기로 만드니 불 앞에서 계속 젓지 않아도 돼서 편하네요. 이번엔 상큼한 비타민 주스 CCA 주스를 만들어 볼게요. CCA 주스는 당근, 양배추, 사과가 들어간 주스를 말해요. 양배추 100g, 사과 반 개 100g 정도, 당근 100g을 준비해주세요. 재료들을 잘 씻어서 양배추는 한 입 크기로 썰어주세요. 당근은 3mm 정도 두께로 썰어주고요. 당근에 바람이 들어서 구멍이 숭숭 났어요. 사과는 깍둑 썰기를 해주세요. 두유 제조기에 모든 재료를 넣고 물 300ml를 부어주세요. 메뉴 버튼을 눌러서 주스 모드를 선택합니다. 두유 제조기가 알아서 저속으로 갈았다가 멈췄다가 고속으로 갈아주니 편하네요. 신선한 주스 완성! 당근의 달콤함, 사과의 상큼함, 양배추의 고소함이 어우러진 건강한 한 잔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두유제조기 하나로 따뜻한 죽과 시원한 주스를 이렇게 간편하게 만들 수 있어요. 아침이나 아이 간식으로도 좋아요. 바쁜 와중에도 아이들 영양 놓치지 않는 슈퍼맘이 되고 싶다면 지금 구독 버튼 꾹 누르고 쉽고 영양 가득한 레시피 꼭 챙겨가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맛있고 쉬운 레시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